안 팔리는 부동산은 없다. 옥션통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현재 이 회 유찰된 물건으로 경매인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는 경기도 양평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제가 임장을 갔을 때 이미 한 팀이 와서 물건을 보고 계셨고요. 제가 한창 임장 중일 때에는 또 다른 한 분이 이번 물건을 보러 오셨더라고요. 전국의 경매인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는 이번 물건에 대해 객관적인 느낌을 생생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희 옥션통은 부동산 경매를 모르시는 분이라도, 경매를 참여하지 않더라도 그냥 보다 보면 부동산 경매를 자연스럽게 알아가실 수 있도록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경매에 필요한 기본 지식과 경매 물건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해당 물건에 대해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시죠! 먼저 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 도로의 폭은 약 육 미터 정도 됩니다. 정면에 보이는 집이 이번 물건지고요. 경사를 따라서 석축을 약 이 점 오 미터 정도 쌓아 올려 집을 지었습니다. 보시는 방향에서 뒤쪽으로는 물건 지대와 도로가 평지 상태입니다. 보시듯이 이번 물건을 임장하러 온 다른 팀이 보이네요. 물건지 정면의 모습입니다. 식재들이 관리가 안 된 부분을 제외하면 건물의 상태는 매우 양호해 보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벽돌로 외벽 마감을 한 모습이고요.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가스 계량기가 보이는데요. 해당 지역의 설비업체에 확인을 해보니 엘피지 가스로 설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물건지 동쪽에서 바라봤을 때 모습이고요. 보일러실이 보이네요. 보일러실은 외부 쪽에서도 문이 있고 집 안쪽에서도 통하는 문이 있습니다.
창문도 샤시로 되어 있고요. 건물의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 앞팀과 일행이 아닌 다른 분도 이번 물건을 보러 오셨네요. 정화조 위쪽을 통해서 건물 정면으로 가보겠습니다. 현재 사람이 살고 있지 않아서 풀들이 무성하게 관리가 되어 있지 않는 모습입니다. 나무 데크가 보이는데요. 나무 데크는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철제 현관문이 보이고요. 에어컨 실외기는 있는데 연결이 안 되어 있는 모습을 봤을 때 내부에는 현재 에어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인터넷과 위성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창호의 상태도 괜찮아 보이네요. 이 층의 베란다는 관리를 좀 하면 좋겠죠. 지붕 일부가 관리가 안 되어서 파손된 부분이 보입니다. 주변 단지의 모습입니다. 엘피지 통이 보이고요. 이 가스통으로 이곳 전원주택단지를 전부 공급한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쓰리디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오늘은 도시 전체가 미술관인 로마에서 출발합니다. 먼저 멋진 문화 유적들을 잠깐 감상하시겠습니다. 산타마리아 델리 안젤리 성당 앞에 로터리를 잠깐 볼까요? 그리고 이곳은 산타마리아 델리 안젤리 성당을 미켈란젤로가 건축을 하고 난 후 설계했다는 미켈란젤로의 회당이라 불리우는 곳입니다. 바르베리니 궁전에 있는 국립고전회화관을 보시겠습니다.
대연회실 천장에 굉장히 멋지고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는 벽화가 있습니다. 이 천장 벽화는 우르바노 팔 세의 집정 예찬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산 카를로 알레 콰트로 폰타나 성당을 아주 잠깐 볼까요? 로마에는 수많은 성당들이 있는데요. 바로크의 대가들이 만든 성당들이 많습니다. 예술이나 건축을 잘 모르는 사람이 보아도 감탄이 나오는 정말 멋진 건축물이네요. 다들 돈 많이 벌어서 이탈리아 로마로 여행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로마 구경은 여기까지 하고요. 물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경매번호 이공이일 타경 일삼팔구 번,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 물건지는 전원주택단지 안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시인의 마을도 붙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치를 보시겠습니다. 파란색이 이 번 물건지 위치고요. 동쪽으로는 하남신도시와 다산신도시가 있고요. 남동쪽으로는 양평군이 있습니다. 하남과 물건지 중간에 두물머리가 있네요. 위쪽으로는 서울 양양고속도로가 있고요. 물건지 아래쪽으로는 제이 외곽순환도로가 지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경의중앙선도 보이네요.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시겠습니다. 화면 중앙에 제이 외곽순환도로의 조안 인터체인지가 위쪽에 있는 서울 양양고속도로의 화도 인터체인지와 올해 안에 연결될 예정으로 현재 공사 중입니다. 물건지의 위치에서 가까운 인터체인지는 두물머리 인터체인지인데요. 물건지에서 약 이 점 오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차로 이동하면 약 오 분 정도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량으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서종면사무소와 양서면사무소가 있기 때문에 기본생활 편의시설은 이 두 곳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더 가까이서 보시겠습니다. 물건지 주변은 전원주택단지로 형성되어 있고요. 물건지 남쪽으로는 시인의 마을이라는 전원주택단지가 딱 붙어 있습니다. 물건지는 황순원로에서 약 백 미터만 들어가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건지 건물은 정남향입니다. 이번에는 가격 분석과 임장에 대한 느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진 세 장을 보시겠습니다. 파란색 위치가 이번 물건지이고요. 물건지 주변에서 가장 최근에 거래된 사례 두 개를 보시면요. 첫 번째, 이천삼 년 유월에 거래된 백구십구 평짜리 대지이고요. 매매가는 삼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약 백오십사만 팔천 원 정도에 거래되었네요. 이어서 두 번째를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단독주택 매물인데요. 대지 팔십삼 평, 건물 사십이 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네요. 이번 물건지 감정가는 삼억 칠천구백팔십칠만 칠천백이십 원이고요. 감정 시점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입니다. 가장 최근에 거래된 사례 중에서 두 번째 물건과 이 번 물건의 규모를 비교해보면 이 번 물건지 토지 약 백사십사 평, 매매 사례 팔십삼 평, 물건지 건물 약 오십일 평, 매매 사례 사십이 평, 물건지는 최저 매각 금액이 일억 팔천육백십사만 원이고요.
매매 사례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으로 현재 시세보다 절반 이상이 저렴합니다. 이제부터는 임장을 갔을 때 느낌을 최대한 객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임장을 가보면 해당 마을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듣기에는 조금 거북할 수도 있지만 마을 전체에 활기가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조금 세게 말하면 죽은 마을 같았습니다. 이 마을의 수많은 전원주택들 중에서 절반에서 삼분의 일 정도는 공실로 보였고요. 도로 상태는 콘크리트 포장은 되어 있었으나 깨끗하지는 않았고 중간중간 움푹 파인 곳들도 간혹 보였습니다. 도로 옆으로 나 있는 식재들의 경우에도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지저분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경매 물건을 임장하면서 보다 보면 경매에 나온 그 물건 하나하나가 관리가 안 되어 있는 경우는 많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마을 자체가 관리가 안 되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인지 지금까지 이 회나 유찰이 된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일 회 정도 더 유찰이 될 것 같았는데요. 굉장히 놀랐던 건 임장을 하러 가서 한 시간 만에 두 팀을 만났다는 겁니다. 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이 해당 물건의 위치나 물건 상태를 봤을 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을 봤을 때 충분히 욕심낼 만하다고 관심을 갖는 것 같네요. 그렇다면 이번에 낙찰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겠죠? 이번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이번 주말과 휴일 연휴 때 임장을 가셔서 물건의 상태와 제가 말씀드린 마을의 분위기를 체크해 보시면 입찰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본건의 내역을 보시겠습니다. 수원지방법원 여주 삼 개 물건이고요. 경매번호 이공이일 타경 일삼팔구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삼억 칠천구백팔십칠만 칠천백이십 원이고요. 현재 이 회 유찰되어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팔천육백십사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다음으로 토지와 건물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이고요. 토지는 약 백십사 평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약 오십일 평입니다. 이번에는 건축물 대장을 보시겠습니다. 허가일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착공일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다음으로 도면을 보시겠습니다. 일 층 현관을 들어서면 우측으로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주방에서 이어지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은 아까 임장 영상에서 보셨던 대로 밖으로도 문이 있습니다. 방이 세 개가 있고요. 욕실은 거실 쪽에 한 개와 안방에서 이어지는 욕실이 한 개 포함되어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층을 보시겠습니다. 이 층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 그리고 보일러실과 욕실이 각각 한 개씩 있고요. 방은 두 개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감정평가서의 건물 내역을 보시겠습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기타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 외벽은 치장 벽돌 쌓기 마감, 창호는 하이샤시로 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으로 사용 중이고요. 설비 내역으로는 기본 위생설비, 급배수 설비, 난방설비 등 부대 설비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임차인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임차인이 총 세 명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전입일자가 말소 기준일 이후이기 때문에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고요. 배당 요구 역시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임장을 통해 현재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것으로 예상이 되니 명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할 것이 없을 거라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면서 법원에서 권리 분석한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삼 개 물건이고요. 경매번호 이공이일 타경 일삼팔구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목록 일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구일, 목록 이 이천십칠 년 유월 십육일로 두 개가 설정되어 있죠. 토지와 건물 각각 한 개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사된 임차 내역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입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에 따라 설정되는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또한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을 보시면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라고 되어 있네요. 매각 물건 명세서상 하자 없는 물건으로 확인됩니다. 이것으로 이번 물건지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라면 부동산 경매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라도 최대한 이해하기 쉽도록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셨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